100년이 넘는 피와 눈물의 원작 브라질에는 왜 수백만 명의 일본인이 사는 걸까? 일본의 해외 인구 분포 중 브라질에는 일본인 해외 인구가 많아 많은 일본인이 브라질을 제2의 고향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오늘날 브라질에는 150만 명 이상의 일본 이민자와 그 후손이 있습니다. 일본과 브라질의 거리를 생각하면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왜 브라질에는 일본인이 그렇게 많은가? 우선 브라질에서는 일본인이 상당한 숫자를 차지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들 이민자 중 대부분이 뛰어난 지위를 갖고 있으며 브라질 사회에서 깊은 환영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민을 부와 연관시키지만 역사적으로 이민은 뿌리 없는 것과 더 자주 연관되어 있습니다. 브라질에서는 일본 이민자들이 먼 곳에서 왔고 유색인종으로 분류되었을지라도 그런 분류가 되지 않았으며 존중받는 대우를 받았습니다. 왜 이런가요? 첫째, 동화 현상과 관련이 있다. 이민자로서 일본인, 특히 1세대 이민자의 후손은 브라질 생활에 점차적으로 동화됩니다. 그들은 태어날 때부터 라틴 아메리카 문화를 받아들였고 포르투갈어를 사용하며 무의식적으로 자신들이 진정한 브라질인이라고 믿습니다. 둘째, 숫자에는 힘이 있습니다. 점점 더 많은 일본인 후손들이 동화될수록 그들의 고국에 대한 기억은 자연히 점점 약해진다. 점점 더 많은 일본인이 브라질에서 태어나면서 그들은 진정한 브라질인이 되었습니다. 정치적, 경제적 지원을 바탕으로 그들은 사회에서 상대적으로 높은 지위를 갖고 있습니다. 이는 일본의 근면과 투쟁의 전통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브라질에서 일본인은 열심히 일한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브라질 사회의 거의 엘리트 인재입니다. 그들은 의학, 법률, 공학 및 기타 분야에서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으며 브라질 경제 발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러한 경제력과 정치적 영향력의 지원으로 이들의 유색인종이라는 꼬리표는 점차 희미해지고 그들의 지위는 점차 높아졌다. 브라질에 거주하는 일본인은 여전히 브라질에 머물 것인지 일본으로 돌아갈 것인지 선택해야 하지만 일본으로 돌아가는 것은 이상적인 선택이 아닙니다. 그들이 돌아오면 그들은 동포가 아닌 이민자로 간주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 일본인 그룹은 외국에 뿌리를 내리고 꿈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실 브라질에 거주하는 일본인들은 일본 혈통을 갖고 있고 일본어를 말하고 일본인 얼굴을 갖고 있지만 브라질 문화에 완전히 동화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본인은 왜 브라질로 이민하는 것을 좋아합니까? 이는 19세기 일본인의 대규모 이주로 거슬러 올라간다. 이 시기 일본 정부는 국내 인구 과잉과 경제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해외 이민을 장려하기 시작했다. 미국은 그들의 초기 목표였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실현되지 못했습니다. 동시에 브라질 정부는 일본과 일본 마이너스 브라질 무역 및 우호 조약을 체결하여 일본 이민자들에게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브라질은 당시 노예제도 폐지와 노동력 부족을 겪고 있었기 때문에 일본인 노동력에 대한 수요가 컸다. 그 결과 일본은 조직적으로 브라질로 이주하기 시작했고 1908년에 첫 번째 이민자들이 상파울루에 도착했습니다. 최초의 일본인 이민자들은 자발적으로 브라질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생존을 위해 브라질을 선택했습니다. 이 이민자 집단은 브라질 농장주와 일본 정부로부터 이중 탄압을 견뎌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고국으로 돌아가려면 막대한 벌금이 부과돼 브라질에 머물 수밖에 없었다. 어려운 삶에도 불구하고 이들 일본인 이민자들은 브라질 경제에 큰 공헌을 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중에 일본은 브라질로의 이민을 중단했습니다. 브라질에 남아있던 일본인들은 제2차 세계대전 중에 극심한 곤경에 빠졌고 브라질이 연합군에 합류한 이후에는 더욱 차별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기간 동안 브라질계 일본인 중 일부는 충성심을 증명하기 위해 추축국에 합류했고 점차 브라질 사회에 통합되었습니다. 일본인들은 이 기간 동안 브라질에서 일본어 사용 금지, 일본어 학교 폐쇄 등 다양한 제한을 겪었지만 이는 그들이 브라질 사회에 더 깊이 통합되도록 장려할 뿐이었습니다. 오늘날까지 브라질의 일본인 이민자들은 브라질 사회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브라질계 일본인은 농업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를 거두었을 뿐만 아니라 과학, 기술, 문화 및 기타 분야에서도 뛰어난 공헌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브라질 문화에 통합되어 국가 다양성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주짓수 분야의 발전이든 일본 문화의 확산이든 이 일본계 브라질인들은 양국 간의 우호를 위한 견고한 다리를 구축해왔습니다.